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사랑스러운 빛의 성도님들, 좋은 월요일입니다. 이 아침에 혹은 런치타임에 혹은 조용한 저녁 시간, 또 어떤 분들은 잠들기 전에 말씀 공부하고 계실 텐데요. 어느 시간이든지 간에 어느 장소이든지 간에 여러분들과 말씀으로 이렇게 교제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월요일 말씀 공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히 여겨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길 줄 아는 지혜롭고 고운 마음을 우리 빛의 성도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우는 말씀, 우리 귀와 마음에 들려오는 말씀, 은쟁반의 옥구슬 같이 귀히 여겨 우리 삶에 잘 간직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사기 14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1절 말씀부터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딤나로 내려갔다가 딤나에 있는 어떤 블레셋 처녀를 보았다. 아멘. 여러분, 삼손 우리가 지난주부터 공부하고 있죠. 삼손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을 누구로부터 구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사였어요? 블레셋으로부터 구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삼손이 어디로 갔다고 이야기합니까? 딤나로 내려갔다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사기 13장 25절, 지난주 본문이었죠. 13장 25절에 보면요, 삼손이 살고 있었던 지역 이름이 나오는데요. 거기가 어디냐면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라고 나옵니다. 지도를 잠깐 보시면요, 소라와 에스다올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사이에 살았고요. 여기가 지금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경계였어요. 그러니까 삼손이 살았던 지역이 어디였냐면 이스라엘과 블레셋 땅 경계에 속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사실상 삼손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블레셋으로 갔다가 이스라엘로 돌아왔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요. 블레셋으로 내려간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으며 오히려 하나님을 경멸하는 블레셋 사람들의 유행과 풍속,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얼마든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를 품고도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삼손은 블레셋 땅 딤나로 내려가는데요. 딤나는 여기에 있죠. 굉장히 가깝지 않습니까? 딤나로 내려가는데 여기에서 무엇을 하게 되냐면 어떤 한 블레셋 처녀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 우리의 눈은 우리의 마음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내 눈이 무엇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의 등불이 꺼져가기도 하고, 내 눈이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내 마음의 등불이 불타오르기도 합니다. 내 눈이 어두운 것을 보고 죄로 가득한 것을 본다면 내 마음이 밝을 수가 없을 거고요. 내 눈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을 보는데 내 마음이 어두워질 수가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 속 삼손은 누구를 보았다고요? 어떤 블레셋 처녀를 보았다. 여기에서 이 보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야르라는 단어인데요. 이 야르라는 단어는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는 것? 유심히 보는 것, 숨어서 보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충분히 알 수 있을 만큼 오랫동안 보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였어요. 그렇게 한 여인을 뚫어져라 쳐다보다가 그만 삼손은 사랑에 빠지고 맙니다. 2절도 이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돌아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였다. 내가 딤나에 내려갔다가 블레셋 처녀를 하나 보았습니다. 장가들고 싶습니다. 주선해 주십시오. 여러분, 삼손은 틀림없이 금사빠, 이거 젊은 사람들의 용어인데요. 금사빠가 뭐냐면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 예. 삼손은 금사빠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동시에 사랑에 빠지면 앞뒤 사정 보지 않고 물불 가리지 않고 그 사람에게 올인하는 무모한 사람이었던 것도 같아요. 예, 금사빠도 좋아요. 열정적인 사랑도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삼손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구별된 나실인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사사였다는 겁니다. 그냥 일반적인 이스라엘 사람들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 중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이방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었어요. 우리나라도 뭐 단일 민족이니 한민족이니 그런 말 많이 하지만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절대적으로 금기시되던 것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다른 민족과 통혼을 하는 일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믿는 그들의 신앙이 오염되고 타락할까 염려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런 민족의 대표로 부름받은 삼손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찌되었건 나는 모르겠으니 나는 내 눈에 보이기 좋은 저 딤나 블레셋 여인과 혼인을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러자 3절 이어서 한번 볼까요? 그러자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그를 타일렀다. 네 친척이나 네 백성의 딸들 가운데는 여자가 없느냐? 왜 너는 할례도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을 아내로 맞으려고 하느냐? 그래도 삼손은 자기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꼭 그 여자를 색시로 데려와 주십시오. 그 여자는 첫눈에 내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너무나 아끼고 너무나 애정하는 우리 빛의 청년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눈에 내 맘에 쏙 드는 사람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전문 용어로 첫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첫눈에 마음에 드는 사람만큼 위험한 사람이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첫눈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왜 첫눈에 마음에 들었겠어요? 모든 것이 외면을 겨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와, 저 사람 키 좀 봐라. 와, 저 여자 예쁜 외모 좀 봐라. 와, 긴 머리에 우윳빛깔 피부, 청순한 외모, 정말 내 스타일이야. 와, 저 사람 타고 다니는 차 좀 봐라. 와, 저 사람 30대 초반에 벌써 과장이라니. 우리는 얼마나 겉에 보이는 조건들, 스펙들, 외모에 쉽게 끌려버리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좀 살아보시면 아시죠? 예, 옛날 어른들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사람이 얼굴 뜯어먹고 사는 거 아니다. 남자가 너무 잘생기면 얼굴값 하더라. 여자가 너무 예쁘면 조용할 날이 없더라. 아이, 다행스럽게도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에는 이런 말 들을 만큼 엄청난 외모를 가지신 분들은 아이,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것 같지만 <laughs> 그래서 적어도 제 눈에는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특별히 청년들은요, 죄다 전 세계 평균 이상의 외모, 평균 이상의 스펙, 평균 이상의 조건을 다 갖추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내가 찾는 배우자의 디폴트 세팅이 내 첫눈에 보기 좋은 사람, 내 눈에 아름다운 사람으로 설정되어 있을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바꾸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 눈에 보기 좋은 사람 찾지 마시고 어떤 사람 찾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을 찾으셔야 되고요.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을 줄 아는 사람, 순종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 말씀 앞에 두려워 떨 줄 아는 사람을 찾으셔야 돼요. 목사님, 그런 사람 너무 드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사람 안 보입니다. 왜 안 보이는 줄 아세요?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두려워 떨지 않으니까 내 눈에 그런 사람이 안 보이는 겁니다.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셔야 돼요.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다 불리는 이 시대에, 오늘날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사람이 없다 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 내가 먼저 그런 사람 되게 해 주십시오. 진실로 진실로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4절 한번 보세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의 부모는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를 삼으려고 이 일을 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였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다. 아멘. 여러분, 삼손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두려워 떨지 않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줄 아세요? 4절 다시 보세요. 그의 부모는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를 삼으려고 이 일을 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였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아하, 하나님이 지금 삼손으로 하여금 블레셋 여인과 결혼시키시는구나 오해할 수 있는데요. 이 말씀은 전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말씀의 뜻이 뭐냐? 오히려 하나님은 삼손의 불순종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무리 불순종한다 하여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무시하고 외면한다 하여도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 가세요. 다만 나 자신은 이러한 불순종을 통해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분리되며 결국에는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게 될 뿐이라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불순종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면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는 얼마나 더 아름답고 충만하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으로 쓰임받다 불행하게 생을 마감하지 말고 순종으로 쓰임받다 순탄하고 순적한 삶을 살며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불순종해도 하나님께 쓰임받지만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큰 복이겠습니까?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다 불행하게 영원한 멸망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쓰임받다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으로 무엇을 보는지 늘 조심하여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들을 보지 않는 지혜가 늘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과 늘 한마음 한뜻이 되어 순종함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